안녕, 난 마킴이야. 천사족 각성을 해보자. 이 세계 시작 섬 안으로 들어오면 바위 꼭대기에 천사각 엔피씨가 있어. 말을 걸면
천사각 하고 싶어 이백만 원 갖고 와. Angelric bitel sombago sipke, rosuka ruby segato.
뭐? 다시 말해봐.
이백만
여기는 일세계 스카이 아일랜드야. 하늘섬 몹을 잡으면 angelic 기타를 주지. 로스트루비는 사막섬에서 얻을 수 있어. 파라오, 아누비스 다 구했지? 다시 소니아에게 말을 걸자.
nunu nini got ko isa, gubari yong he soila noon nusagul saritaria.
어머? 다시 일세계 하늘섬이야. 옥상으로 따라와. 우린 럼블맨을 잡고 레벨을 올려야 해. 오 레벨까지. 덤벼라.
Mujang hago dumbia. Aso na.
앞깜빡. 근데 예외 견문이 있지. 다른 검을 들고 때리면 레벨이 안 올라. 열매들만 들어가면 레벨이 안 올라. 에넬 봉딜이 들어갔지만 레벨이 안 올라. 드디어 레벨 일이 올랐네. 바로 레벨 이라고? 엥? 뭐지? 언제 오르는 거지? 에넬봉으로만 때려볼까? 오, 바로 삼 레벨이 되었어. 이유를 알려줄게. 구독 부탁해. 좋아. 에넬봉딜이 중요한가 봐. 어때? 안 오르지? 에? 왜 안 올랐지? 오, 엥? 잠깐. 나 이제 진짜 알 것 같아. 볼래? 오, 에넬봉 스킬로 막타를 날리는 것 같아. 아니면 말고. 어쨌든 레벨 오가 되었으니 또 이 세계 한 번 더 소니아에게 가자.
Kud nanju larat yad kukuk, po raid gasa milrangwa de huan hebwa.
아나, 피오레 중앙 가장 높은 곳. 여기가 피오레 맨션이야. 가운데 큰 집으로. 안녕 밀린. 말을 걸면
O champion, so rijirunun niga champion umagami shinun niga champion.
왜 저래? 오, 날개가 더 커졌네. 호호호호. 한번 볼까? 어때? 멋지지? 어머어머. 구독, 좋아요 눌렀겠지?